다 같이 일어나서 환영에 찬양하겠습니다. 샬롬 어서와, 샬롬 반가워, 여기 모인 우리는 주의 자녀들, 빛처럼 소금처럼 사랑하며 함께 모여 토닥토닥 서로 격려해. 환영해 너를 축복해 너를 사랑해 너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환영해 너를 축복해 너를 하나님 사랑으로. 샬롬 샬롬 어서와, 샬롬 반가워, 여기 모인 우리는 주의 자녀들, 빛처럼 소금처럼 사랑하며 함께 모여 토닥토닥 서로 격려해. 환영해 너를 축복해 너를 사랑해 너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환영해 너를 축복해 너를 하나님 사랑을 환영해. 환영해 너를 축복해 너를 사랑해 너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환영해 너를 축복해 너를 하나님 사랑으로 하나님 사랑으로 하나님 사랑으로 뿅. 온 땅에 주님의 이름만 가득 외치며 선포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되게 소망하며 이 시간 온 땅이여 찬양하겠습니다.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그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온 땅이여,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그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우리 기도하면서 찬양할까요? 온 땅이여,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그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온 땅이여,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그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세상을 만드시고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 펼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아멘. 이 시간 우리 왕 되신 하나님을 초대합니다. 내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초대해요. 마음 다해 하나님 높이 높이 찬양해요. 전능하신 나의 하나님, 영원하신 나의 하나님, 목자 되신 나의 하나님, 신실하신 나의 하나님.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내 마음에, 내 마음에 중심에 하나님을 초대해요. 우리의 마음을 다해, 마음 다해 하나님 높이 높이 찬양해요. 전능하신 나의 하나님, 영원하신 나의 하나님, 목자 되신 나의 하나님, 신실하신 나의 하나님, 전능하신, 전능하신 나의 하나님, 영원하신 나의 하나님, 목자 되신 나의 하나님, 신실하신 나의 하나님.
아멘.
다 함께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일, 이월에도 우리가 건강하게 하셨고 이제 삼월을 맞이해서 하나님께 모여서 또 한자리에서 예배 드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유년부 예배를 하나님께서 귀하게 받아 주시옵소서. 사정상 가정에서 우리 드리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 예배가 하나님께 온전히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어린이들이 드리는 찬양과 예배와 말씀 하나님께서 귀하게 받아 주시옵소서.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의 예배를 귀하게 받아 주시옵소서. 예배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은 큰 은혜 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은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사정상 나오지 못한 친구들, 아픈 친구들, 하나님 그 친구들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 기도를 귀하게 들어주시옵시고 낫게 하여 주시옵시고 다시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제 전도사님께서 말씀 전해 주십니다. 그 말씀을 듣고 우리가 말씀 가운데 바로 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말씀으로 인해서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신앙이 쑥쑥 잘 자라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마치는 시간까지 사탄마귀 틈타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수정교회 꿈땅 유년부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오늘도 전도사님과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한 목소리로 오늘의 세계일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육 절 상반절 말씀. 아멘. 오늘의 말씀 제목은 하나님께 부름 받았어요. 누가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을까요? 생각해보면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 아래에 이르렀어요. 여러분, 모두 멈추세요. 오늘은 이곳에서 머물며 쉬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을 인도하던 구름 기둥이 멈추자 모세가 말했어요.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곳에 머물러도 된다는 뜻이에요. 백성들은 걸음을 멈추고 주위를 둘러보았어요. 우와, 저렇게 크고 높은 산은 처음 봐. 구름에 둘러싸인 모습이 정말 웅장하고 멋져요. 한동안 이곳에 머무르게 된 이스라엘 백성은 시내산 앞에 천막을 쳤어요. 여러분, 많이 힘드셨죠? 네, 하루 종일 울퉁불퉁한 길을 걸어 다녔더니 너무 힘들고 피곤해요. 우리를 인도하던 구름 기둥이 멈추었어요. 얼마 동안은 여기서 지내면서 쉴 수 있을 거예요. 가나안 땅에 가려면 얼마나 더 가야 해요? 글쎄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잘 인도해 주실 거라고 믿어요. 모세야, 산 위로 올라오너라. 하나님께서 모세를 시내산 위로 부르셨어요. 모세야, 나는 온 세상의 주인이란다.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이끌어낸 하나님이야. 애굽에서 여기까지 내가 어떻게 너희를 인도하였는지 너희가 보았지? 그러니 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서 전해라. 내 말을 잘 듣고 지키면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또한 너희는 오직 나를 섬기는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될 거야. 이것은 내가 너희와 맺은 약속이야. 모세는 산에서 내려와 하나님의 말씀을, 그 약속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했어요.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부름받았어요. 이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지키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갑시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명령한 것을 다 지키고 행하기로 약속했어요.
하나님은 시내산 약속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특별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셨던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은 그들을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시겠다는 약속이에요. 제사장 나라가 된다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게 하신다는 약속이에요. 거룩한 나라가 된다는 것은 다른 나라와 구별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신다는 약속이에요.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전도사님과 한 목소리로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부름 받았어요. 맞아요. 이스라엘 백성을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신 하나님께서 오늘 수정교회 꿈땅 유년부 친구들을 부르셨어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면서 결단하기로 해요. 자, 기도손하고 두 눈을 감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배우면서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우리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주님의 자녀로 불러주셨음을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주님이 우리를 지키실 것을 기억하며 날마다 하나님을 섬기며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구별되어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